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 번 뭐죠? 전 오늘 이거 먹고 죽을 것 같은데. 아고. 아 진짜로 짜증난다 이거. 왜 기기를 회전시키라는 건지 일도 모르겠네요. 이게 뭐냐면 제목대로 불닭볶음면 핵은 아니고요. 매운 거 진짜 못 먹기에. 아 <laughs> 흑 싫어 이거. 응응. 이거를 어 푸른 공치 안녕. 매운 거 못 먹는데 이거 꼭. 어... 이거 위험하지 않을까? <laughs> 나 이거 먹고 진짜 죽을 것 같은데. 아 요새 매운 거 하도 안 먹었더니. 아우 진짜 못 먹겠는데 이거. 아 아우 진짜 못 먹겠는데 이거. 아, 아 카메라에는 진짜 밝게 나오는데 검붉은색. 아, 이게 맛있겠다고? 이게 불닭볶음면 두 개에다가 소스를 둘 다 넣고 믹스한 건데 이게 맛있어 보일 수가 없어. <clears throat> 근데 냄새는 아주 좋아. 이거를 음, 먹을 건데 <laughs> 별로 먹고 싶지 않은 비주얼이야 이거. 보이나? 아 진짜 카메라 거치대를 사야 되나 진짜 짜증나. 아우 아 무서운데 이거 진짜로. <clears throat> 음 조금만 먹어볼까. 너무 소심했나? 아 뭐 죽더라도 안 죽겠지 뭐. 이거 가지고 죽을 리가 없어. 사람인데. <clears throat> 잘 먹겠습니다. 뜨거워. 음 맛있. 야 이거 쉬면 안 돼. 야 이거 쉬면 안 돼. 아! <laughs> 잠깐만. 뭐. 푸른 공칠 안녕. 잘가. 엄청 맛있을지도. <laughs> 맛있게 먹을게. 잠깐만. 잠깐만, 이거 몇 입만 먹었는데 지금 입에 어? 세 명? 왜, 왜 세 명이지? 누구십니까? 댓글 남겨주세요. 밤조각 한 조각.
어우, 쉣. 어우, 죽겠다 이거. 나 <laughs> 매운 게 못 먹는데 괜히. 아, 나 지금 눈물 나. 어우, 야, 이거 이거 대단한데? <laughs> 내가 이걸 먹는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데? 죽지 마, 밥조각. 그건 내가 말할 거야. 내가 죽을 거라고. 아, 이거 진짜 맵다. 밤조가 나랑 몸 바꿔줄래? 너무 고통스러운데 이거 지금. 어우, 아, 고통스러워 이거. 이거 한 입에 넣어볼까? 내가 입이 크진 않는데. 아, 이거 진짜 쉬면 안 됨. 아니, 아유, 죽겠다 이거. 이거 이거 지금 이 정도밖에 못 먹었는데? 어떡하지 진짜. 이거 남기면은 어떻게 처분해야 할지. 역시 도전은 함부로 하는 게 아니야. 아! 아! 야, 죽겠다. 야, 우유를 몇 개 준비한 거야, 나? 아, 힘들어. 아, 아 매워. <laughs> 이거 스파게티랑 바꿔. <laughs> 아, 그럼 좋겠다. 더 빨간 면이야 이거 그냥. 혀가 마비됐어 이거. 아. 나 지금 라면 끓였어. 라면 끓였어, 라면. 지금 입에 침이 주르르르. 좋아요 누가 누른 건지 모르겠지만 좋아요 고마워.
아, 손이 부들부들거려. 아, 진짜 이거 도저히 못 먹을 거다. 아, 괜찮아. 난 할 수 있어. 나 자신에 힘내. 아, 두 명이야? 나는 지금 한 명으로 보이는데. 아, 어우, 진짜 매워. 이거, 이거 진짜 위험한 거야, 이거. 지금 진짜 눈에서 눈물 나고 있는 거 안 비밀이다, 이거. 아, 잘 가, 밥조가. 아, 아이고, 진짜로 매워. 거치는 살까봐요, 진짜로. 응? 잠시만요. 어우, 아, 매워. 어, 매워. 어. 자, 이제는 아무것도 안 보일 거예요. 왜냐면 제가 카메라를 들고 있을 정신이 없다. 아우. 아, 하나만 먹을 걸 그랬다. 욕심냈다, 이거.
아우. 얼굴 진짜 빨개. 아, 큰일 난다 이거. 쉣. 아, 아, 이거 진짜 고통인데? 말 안 하고 먹어야겠어요. 우리 그럼 침묵의 라면 에이에스엠알 같은 어, 네, 시작합니다.
아. 제가 진짜 매운 걸 못 먹는 이유는 진짜 매운 거 진짜 잘 안 먹거든요. 이거 나중에 어른 됐을 때 흑역사입니다, 이거. 아우. 이거 다 먹으면 배부르겠다, 그죠? 조금 남았어요. 지금 살짝 후회가 가는 게 내가 왜 이런 걸 했을까. 아, 소스가 입에 다 묻었어. 아, 잠깐 휴지 없나? 어, 우유 가그라고 했습니다. 으헉. 네, 조금 남았어요. 어, 여러분, 무리하게 매운 음식은 건강에 해롭거든요. 그러니까 저처럼 이렇게 바보 같은 행동하지 마시고 먹을 수 있는 정도로만 드시면 좋겠네요.
어, 지금 매워 죽어요. 이거 진짜로 매워 죽어요. 네, 그러면 이만. 아, 저는 음식을 남기지 않으므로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<coughs> 자, 그러면 이만 안녕. 여러분들 무한 도전하지 마요. <laughs> 안녕.